예, 저희는 오늘 방금 일어나서 <laughs> 준비하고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피곤해? 근데 누워있을 때는 좀 피곤했는데 일어나서 준비하니까 개운해.
개운해?
응.
나도 지금 개운해졌어. 저는 이렇게 일식이 나왔습니다. 와쇼크.
와쇼크.
저희는 이제 온천 여행은 끝났습니다. 나짱 덕분에 좋은 료칸 다녀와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꼭 객실 안에 있는 온천이 있는 그런 호텔로 잡아서 가보고 싶습니다. 안녕. 오.
꼬리가 너무 길어.
그러니까 이 친구 한번 보러 갈까?
꼬리 너무 무겁다고 들어본 적 있는데.
아 진짜? 만져볼래?
안 만지면.
만지면 안 되겠지. <laughs>
무서워.
안녕. 천천히 천천히 뛰면 안 되는데. 잠깐만, 뛰어서 아까 뛰어서 따라오는 거 아니지? 따라와. 안녕.
여기 안에
저기 말이 저기 나 쳐다보고 있는데?
말은 관심 없어.
저기 나 쳐다보고 있는데 계속. 저기 정면에. <laughs> 자꾸 나 잠깐만.
잠깐만. 몰랐어.
자꾸 쳐다.
미안해. <laughs>
<laughs>
잘생겼네.
나처럼. 앞에 한번 서볼래?
와, 무서워.
<laughs>
앞머리가 매력적이네.
그치, 좀 잘랐나 보다.
어.
옆에 서볼래?
무서워.
뭐가 무서워? 말이 더 무서워해요. 기다리고 있었네. 나 기다리고 있었어? 아, 귀여워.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안녕, 귀여워.
뭔가 이거 사주고 싶다 이런 게 없다.
응.
야, 귀여운데?
오, 대박이다.
<laughs>
<laughs>
귀여운데?
한 쌍으로 다 되어 있네.
맞아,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씩 나누는 거야.
아, 나누는 거야?
아니야?
<laughs> 아, 나눌 수 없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나눠?
아, 그래?
응. 붙은 거 아니야 그냥?
아, 붙은 거죠.
아, 붙은 거지.
나눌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거 어떡하지?
꾸미는 거네?
꾸미야 돼.
보여주세요. 어떻게 나왔는지. 귀여워.
아, 오빠가 진짜 혼자 움직여서.
너무 이쁘게 나왔지 나.
찰까 하기 전에 움직여서 오빠.
<laughs> 근데 오이타도 후쿠오카 안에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아예 다른 거야?
후쿠오카 현, 오이타 현.
아.
근데 오이타가 후쿠오카 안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
아, 그래?
응.
그럼 나짱이 우리가 일본에서 같이 놀았을 때를 생각했을 때 가장 재밌었던 여행이 있어?
오빠랑?
그치, 나랑이지, 나랑. 응.
오빠는 있어?
난 있지. 나 먼저 말할게.
어.
일단 첫 번째는 노코노시마 섬 갔을 때.
어.
그때 진짜 재밌었어. 후쿠오카 하면 다 떠오르는 곳이 텐진, 오호리 공원, 그 다음에 모모치 해변, 후쿠오카 타워, 나카스 강, 뭐 이런 게 진짜 대중적으로 유명하잖아, 사람들한테.
어. 응. 응. 어.
근데 이 노코노시마 섬은 이제 나짱이 알아봐주고 추천해줘가지고 배 타고 한 15분 갔었나?
응, 응. 응.
뭔가 신세계를 갔다 왔다는 느낌도 좀 들었어. 진짜 예쁜 꽃도 보고.
응, 응. 응. 맞아, 계절도 딱 좋았던 것 같아, 우리가 가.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뭔가 외국인이 별로 없었어.
응.
다른 곳들은 진짜 외국인들이 워낙 많으니까.
응. 인정. 아니, 다른 질문 해도 돼?
다른 질문 뭔데?
<laughs> 우리가 1년 중에 제일 기억에 남은 뭔가 추억이나 그런 여행이나 그런 거 있어?
나짱이 먼저 말할 수 있어?
다 먼저 말하는.
아, 내가 먼저, 다 내가 먼저 말했는데. <laughs>
나는 반지 맞추는 거.
이유가 있어?
내가 상상도 못했던 선물을 받은 기분.
상상도.
내가 지금까지 하는 연애는 내가 주는 게 더 많았어. 근데 오빠를 만나면서 큰 거 받은 것도 처음이었고 그 1년 내내 계속 뭐 다 받았지만.
나짱도 나한테 많이 줬습니다. 나짱이 더 많이 줬어, 솔직히.
아니야. 근데 반지가 나한테는 너무 큰 선물이어서 지금 좀 생각나서 뭔가 1년 우리가 일본 여행 어디 갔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내가 서울에 갔다 오는 것도 생각나잖아?
그지?
응. 응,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응.
난생 처음으로 같이 일본 휴게소에 왔습니다. 우와, 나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
귀여워.
처음 본다.
우유 브랜드.
우유 브랜드. 이거 센베이. 아, 여기 휴게소에 다 모여있구나. 아, 이런 거 하나 사보고 싶긴 해. 일본 젓가락, 일본식 젓가락 있잖아.
우리 같이 살 땐 사줄게.
아, 알았어. <laughs> 그래, 고마워.
<laughs>
곶감?
아니?
아니?
매실.
아, 매실.
<laughs> 근데 나 감 좋아해.
아, 끄악. 감, 나도 감 좋아해.
진짜? 말린 거?
곶감 같은 거는 잘 모르겠어.
별로 안 좋아해?
뭐, 저 먹기는 먹는데 그렇게.
나 좋아해.
아, 그래. 응. 응. 나 이거 먹고 싶다. 아, 이거 팥인가? 팥 아니지, 이거.
가르카 내가 좋아하는 거.
떡이야? 찹쌀떡?
뭔가 가벼운, 진짜 가벼운. 근데 쫀득쫀득한.
어.
사줄까?
아니야, 참자. 가자.
아니야, 사줄게.
아니야, 참자. 아니야.
아니야, 오빠 하나만 줄게.
아니야, 참. 아니야. <laughs> 하나만 준다고? 사주는데 하나만 준다고?
응, 하나만 줄게.
어, 하나만. 고마워.
한번 먹어봐.
어, 고마워. 하이.
아짠!
들어갈까?
들어가자. 김치.
먹으면.
キムチ。
失礼します。どうぞ。はい、すいません。熱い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うん。
どう？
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
うん。
タコの味がしない？
네?
タコ。
문어?
아, 문어.
어.
문어 향이 나지 않아?
Octopus。Octopus。
그건 잘 먹어.
しな い？あれ
한번 맛있어.
わからん。
しないかな。うん。
これ黒くなりそう。
どれ？
これ火がほら。
これ食べり食べり。
この子、この子、この子、で、
あ、これ、私が。
私が。
これをね。
うまい。うん。柔らかいね、やっぱ。
아, 진짜 처음 먹어본 식감이야. 식감.
음.
응.
쫄깃쫄깃한.
우와, 말도 안 돼. 와.
いや、美味しい。
타마네기, 도무, 나가네기.
うん。うん。
오.
わさびだとまた違う。普通の肉みたい。
うんうん。
うん。
음.
うん。
음. 음.
うん。いちぼとザブト。
나만 이치보토 자부토.
うん。
이치보토 자부토.
うん。
이치마 이치마.
誰が食べるの？
<laughs> 아, 맞아 맞아.
みんちゃんにまず。
아, 맞아. 나 같이 이쇼니 食べます。
はいはい。
一緒に食べます。
そうね。
와, 진짜 대박적이다.
カルビと
逆逆。
가르비토.
カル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ハラミ。
하라미. 와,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ま辛タレです。
와, 아,
私が好き。
じゃんじゃか焼きよね。
もう食べる気満々よ。だってあっという間に焼けてしまうしさ。
確かに。
もういつもなんかあっという間になくなってさ、肉が待ち遠しくなるよ。
そうね。確かに。
じゃんじゃん焼いて。
비빔밥.
ビビンバ。日本のビビンバ。
비빔밥. 음.
日本のビビンバ。あ、スープ。
スープをそれ。
ああ、美味しい。食べてないの。美味しい。
余韻がね、美味しさの。
うわー、おこげ。
わあ、おこげ。
와.
おみんなわかる。
응.
やっぱらとは。やかね、酔っ払っと。
大きな声で言わんでも、おこげ。
みーちゃん、おこげ。
오고개?
おこげ。
누룽지.
누룽지.
うん。
ヌルンジおこげ。
아, 오코게.
ジャパニーズおこげ。
페니스 오코게.
はい、失礼します。はい。